경찰서 조사 시 말실수로 처벌받을 수 있나요? 경찰 조사 중 단순 말실수가 형사처벌로 직결되는 경우는 제한적이지만 진술 내용이 범죄 사실과 관련되거나 허위 진술로 해석될 경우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사 전에는 변호사 상담을 통해 사건 관련 사실과 입장을 명확히 정리하고 조사 중에는 모호하거나 불확실한 내용에 대해 즉각 답변하기보다는 사실관계 확인과 필요시 변호사 조력을 요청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자신의 권리, 특히 변호인 조력권과 묵비권을 적절히 행사하며 말실수로 인해 불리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즉시 변호사와 함께 사실관계 정정과 진술 조정을 진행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조사 전 자료 준비, 진술 요령 숙지, 법적 권리 인지 등 체계적 대비가 말실수로 인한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핵심 요소이며 변호사의 전문적 조언과 동행은 사건 대응의 안정성과 전략적 판단을 높입니다.